우리가 지금 아브라함에 대한 이야기를 하다가 지난주에 우리가 본 본문 말씀에서 아브라함이 175세에 사망을 하였어요. 그리고 이제 드디어 이삭의 이야기가 시작되는데 우리가 흔히 그런 고민들을 할 때가 많습니다. 11절 말씀 보면 이제 아브라함이 죽은 후에 하나님이 그의 아들 이삭에게 복을 주셨고 이삭은 브엘라해로이 근처에서 거주하였더라, 이 말씀이 있어요. 우리가 흔히 걱정하는 것 가운데 하나가 위대했던 지도자 한 명이 세상을 떠나거나 부고를 당하게 되면 많은 사람들이 걱정을 해요. 과연 그 사람 뒤를 이을 사람이 누가 있을까? 그리고 그런 고민들이 굉장히 많거든요. 그렇지 않습니까? 그런데 살다 보면 그렇게 저렇게 또 살아가게 되는 것도 인생인 것 같아요. 그만한 사람은 없을 거라고 했지만 그만한 사람은 아닐지라도 다른 방향으로 또 살게끔 돼 있는 것이 인생인 것 같아요. 대표적인 얘기를 들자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그렇게 약속들을 많이 했어요. 내가 너의 자손을 통하여 하늘의 별처럼 바닷가의 모래처럼 많게 할 거야 라고 언약을 계속했는데 아브라함이 언약의 백성 이삭 하나 딱 낳고 죽었어요. 그 이후에 그두라를 통해서 몇 아들을 낳긴 했지만 그 사람들은 하나님의 언약의 아들들이 아니잖아요. 아울러 그 사람들이 어떻게 잘 되는 걸 보고 간 것도 아니에요. 그냥 이삭이 결혼하는 것까지만 보고 간 거예요. 그럼 그 이후로 어떻게 되는지 몰라요. 여기서 이제 하나님의 그 언약은 끊어놓든가 그런 고민이 있지만 우리가 성경을 이미 봐서 알겠지만 이삭을 통하여 그 언약들은 계속 흘러가는 걸 보게 돼요. 또 예를 들자면 모세라고 하는 굉장한 리더가 있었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애굽에서 정말로 종살했던 그들을 파라오에게서 벗어나게 하신 사람이잖아요. 그리고 그들을 기도하면 만나가 내리고 기도하면 물이 터져나오고 홍해를 가르고 그랬던 모세가 이제 가나안 땅을 앞두고 죽었어요. 그 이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의 혼란은 우리가 충분히 짐작해 볼 수가 있어요. 얼마나 절망스러웠을 것이고 얼마나 걱정스러웠겠어요. 그런데 하나님은 모세 이후의 리더를 세우시기 위해서 여호수아라고 하는 사람을 이미 훈련시키고 있었고 여호수아를 통해 가나안을 다 점령하는 걸 보게 돼요. 하나님의 약속은 끊어지지 않아요. 하나님의 언약은 반드시 이루어지는데 내 때에 이루어지지 않는다고 걱정할 것도 없어요. 내게 주신 언약들은 내 자손을 통하여 계속적으로 계속적으로 흘러가니까 우리는 걱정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우리는 다만 그 약속을 붙들고 믿고 기도하는 것뿐이지 걱정할 필요는 하나도 없다는 것을 우리는 이해하고 인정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삭은 아브라함이 돌아가시고 죽고 나서 우리가 보면 알겠지만 11절에 보면 어디서 살았느냐면 브엘라해로이라고 하는 곳에 살았어요. 브엘라해로이는 창세기 16장에 이미 등장했던 장소예요. 성경을 한번 볼까요? 창세기 16장에 보면은 제가 그 체크를 안 했나요? 예, 지금 설명해 드릴게요. 창세기 16장에 보면은 하갈이 아브라함에게 쫓겨나갔어요. 쫓겨나가서 그가 울며 불며 내가 죽게 되었구나 라고 고민하면서 있을 때에 천사가 나타나잖아요. 그 천사가 눈을 뜨게 했을 때 봤던 우물 이름이 브엘라해 로이예요. 그건 하갈이 지었어요. 그냥 우물이었는데 자기 아들 이스마엘에게 물 먹이고 자기도 물 먹고서 자기가 이름을 지은 게 브엘라해 로이인데 무슨 뜻이냐면 어떠한 살아계신 분의 우물이라는 뜻이에요. 나를 감찰하시고 살피시는 살아계신 분의 우물, 이 뜻이 브엘라해 로이예요. 그래서 감찰하신 하나님이 거기서 등장한 거 아니겠습니까? 거기서 이삭이 사는 거예요. 그래서요, 그 족장마다 그 별명들이 있거든요. 아브라함은 뭐라고 말하냐면 제단의 사람이라고 그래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이 가는 곳마다 제단을 쌓고 예배드렸어요. 아브라함. 그 제단의 사람, 그러면 아브라함이에요. 그리고 또 한 사람, 아브라함의 후손 가운데 야곱이 있어요. 야곱은 뭐라고 말하냐면 장막의 사람이라고 그래요. 야곱은 가는 곳마다 장막을 졌어요. 거기서 예배하며 거기서 살았어요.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들찜 이삭은 별명이 있는데 우물의 사람이라고 그래요. 가는 곳마다 우물을 팠어요, 이 사람이. 창세기 이제 다음 주에 보면 26장에 나오는데 26장에서 이삭이 우물을 몇 개를 파냐면 5개를 파요. 우리가 흔히 생각할 때 우물 5개면 별거 아닌 것 같지만 지금도 우물 파려면 여러분들 땅을 깊이 파야 돼요. 지하수를 뽑아야 되기 때문에. 지금은 기계로 파죠? 기계가 없잖아요. 그럼 삽으로 파면 됩니까? 지금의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삽이 아니잖아요. 그 당시에는. 그리고 땅을 보십시오. 건조한 사막 기후의 그 땅을 어떻게 파겠어요? 근데 이삭은 5개나 팠다고요. 그것을. 그러니까 대단한 인내의 사람이에요. 이 사람은 우물의 사람이고 지금 살고 있는 곳도 브엘라해 로이예요. 즉 다른 말로 말하면 이 사람은 성품이 어떠냐면 아브라함은요, 이동거리를 보면 대단합니다. 메소포타미아 지역에서 바벨론에서 하나님께서 불렀어요. 갈대아 우르에서 내가 지난 땅으로 가. 거기서부터 가나안 땅까지 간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대단한 사람이에요. 왔다 갔다 엄청난 거리를 왔다 갔다 한 사람이고 가라니까 결단한 사람이에요. 아브라함은 한마디로 말하면 아니냐 기냐가 확실한 사람. 이 사람은 철저하게 행동력이 뛰어난 사람이에요. 근데 아들 이삭은 어떤 줄 아세요? 제가 이제 연구를 해보니까 이삭이 죽을 때까지 왔다 갔다 한 거리가 헤브론에서 브엘라해 여기까지 왔다 갔다 한 것밖에 안 돼요. 그러니까 남쪽에서만 왔다 갔다 하다 끝났어요, 삶이. 우물 파다 끝났어요, 한마디로. 이 사람은 성격을 말하면 소심하고 그리고 내성적이고 그리고 사색하는 걸 굉장히 좋아해요. 아버지는 굉장히 행동력이 있고 아들은 생각하는 걸 좋아하고 완전히 정반대예요. 자, 그러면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선택한 건 이해가 돼요. 멋있잖아요. 남성답잖아요. 근데 이삭도 선택해요, 하나님께서.
하나님은요, 우리가 볼 때 야, 이런 기준 저런 기준이 소용이 없어요. 하나님의 기준은 딱 하나예요. 뭐냐면 너가 나를 믿느냐 안 믿느냐 이거 하나예요. 그 사람의 성격이 어떻든 많이 배웠던 많이 가졌던 중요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이 정말 하나님을 믿느냐 안 믿느냐 이거 하나만 딱 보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도 선택하시는 거예요. 이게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됩니다. 아, 나 같은 사람도 하나님이 쓰실 수 있구나. 이것이 큰 위로가 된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저는 이 말씀을 보다가 이제 이삭의 이야기가 시작되겠구나라고 생각했는데 이삭의 이야기가 시작되지 않아요. 누구의 이야기가 시작됐냐면 아브라함의 아들 가운데 이스마엘이 있어요. 이건 실수로 낳은 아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주신 언약의 아들이 아니잖아요. 그 이스마엘의 이야기가 먼저 나와요. 이상했어요. 한번 볼까요? 자, 12절부터 18절까지인데 이름들이 좀 어려우니까 제가 설명해 드릴게요. 그 이스마엘의 자손에 대한 이야기가 나와요. 이스마엘 아들들 이름이 12명이 등장을 하는 거예요. 아까 읽었을 때 좀 어려웠던 이름들 있잖아요. 다 이스마엘의 아들들인 거예요. 그런데 이스마엘 아들들의 이야기를 나오는데 이스마엘 아들들이 뭐하고 살았는지까지 나와요. 잘 보세요. 자, 보면 이름들 쭉 나오거든요. 뭐 느바욧, 뭐 게달, 아브엘, 밉삼 쭉 나오는데 어딜 보야 되냐면 16절 한번 보십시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이냐 16절 한번 읽어볼게요. 시작.
이들은 이스마엘의 아들이요 그 촌과 부락대로 된 이름이며 그 족속대로는 12 지도자들이었더라.
이들은 12 지도자들이었더라. 중요한 게 있어요. 뭐냐면 맨 뒤에 그들은 12 지도자들이었더라. 12명의 아들이 있는데 12명이 전부 다 지도자예요. 12명의 지도자는 무슨 말이냐면 한 나라를 만든 사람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12명의 아들들이 한마디로 지금의 개념으로 말하면 왕이요, 왕. 더 쉽게 말하면 대통령이요, 다. 12나라에 다 대통령이 된 거예요. 자식 농사 끝내주게 진 거죠. 이 정도면 해외 토픽감이에요, 여러분. 이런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내가 아들 12명을 낳았는데 아들이 다 왕이에요. 이거는 해외 토픽감이고 이런 사람이 없어요. 부러움의 대상이고 대단한 사람이잖아요. 그런데 모세가 창세기를 썼습니다. 모세가 이 이야기를 먼저 꺼낸 이야기가 있다는 거예요. 부러워해라가 아니야. 이렇게 대단한 아들들을 낳았다 이스마엘 축복을 너무 받았지? 이 얘기를 하고 싶은 게 아니에요. 뭘 얘기하고 싶은 거냐면 자, 18절을 보십시오. 이건 굉장히 완화시켜서 이야기한 건데 그 자손들은 하윌라에서부터 앗수르로 통하는 애굽 왕 술까지 이르러 그 모든 형제의 맞은편에 거주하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지 않습니까? 맞은편에 거했다는 건 동편에 있다는 거예요. 근데 이거는 원본에서 그대로 해석하면 이런 뜻이 아니에요, 사실은. 무슨 뜻이냐면 이렇게 해석할 수 있어요. 모든 형제를 대적하며 살았다. 이렇게 이게 원본의 뜻이에요, 원래는.
그러니까 이스마엘의 자녀들은 이삭의 자녀들과 대적하며 살았다. 이게 원뜻이라고요. 그러니까 완전히 이스마엘은 이스라엘과 대적했다는 것은 무슨 말이냐면 이스마엘은 아랍의 조상이에요. 지금도 이스라엘과 아랍은 원수입니다. 원수 완전히. 그 조상을 이룬 것이 누구냐? 이스마엘이에요. 그런데요, 이 얘기를 한 이유가 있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창세기 16장 10절을 보십시오. 앞에 아마 있을 거예요. 창세기 16장 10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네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이건 아브라함이 하신 약속이에요. 네 씨로 말미암아 크게 번성하게 할 것이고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할 거야. 약속하신 거예요. 12절도 보세요. 16장 12절. 시작. 그가 사람 중에
들라귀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 것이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 것이며. 이거 이제 이스마엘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지금. 그러니까 이스마엘은 어떻게 될 것이냐면 들나귀 같이 될 것이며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칠 것이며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 것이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대적하면서 산다. 똑같은 약속이에요. 한마디로 말하면 모세가 이 이야기를 쓴 이유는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졌다. 이걸 밝히기 위해 쓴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은 그러므로 무조건 이루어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언약한 것은 지금 안 이루어질 것 같을지라도 이루어진다는 거예요. 그 언약은 의심하면 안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진다. 이 얘기를 하는 것이고요. 또 하나 중요한 게 있어요. 12아들이 왕이 되기까지 얼마나 대단한 일들이 있었겠어요. 그건 아마 성경 한 권에 다 기록 못했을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건 이 이스마엘의 자녀들의 이야기는 7절로 끝나요. 안 나와요, 이제 더 이상. 그럼 왕이 되었더라고 끝나는 거예요. 대신에 이삭의 아들들의 이야기가 창세기 25장부터 35장까지 쫙 나오고요. 나중에 그 후손 얘기가 50장까지 나오는 거예요. 이삭의 이야기는요, 별거 없어요. 아들들이 맨날 치고받고 싸우는 이야기, 아버지 속이는 이야기, 자질구레한 이야기만 나오는데 그걸 10장에 걸쳐서 나와요. 야곱의 이야기가. 아니, 하나님 보실 때 왕이 된 이야기가 더 중요한 거 아니겠어요? 우리가 볼 때? 근데 뭐 자기 아들들이 와서 싸우고 이런 얘기가 뭐 중요하겠어요? 근데 그 이야기가 10장에 걸쳐서 일어난다. 한마디로 말하면 이삭은 이스마엘과 비교했을 때 이스마엘은 왕을 낳은 아버지예요. 이삭은 그냥 우물가에 있는 쌍둥이 아빠예요. 그냥 쉽게 말하면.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가 볼 때 그런 거 아니에요. 그리고 그 쌍둥이가 뭐 대단한 일 했어요? 치고받고 싸우고 속이고 이런 얘기밖에 안 했잖아요. 하나님 보실 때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 아버지가 보실 때는 사람의 기준이 절대로 중요하게 보이지 않아요. 그가 하나님을 섬기느냐 안 섬기느냐. 다시 한번 말씀드려요. 너에게 믿음이 있느냐 없느냐. 할렐루야. 여러분, 믿음을 갖는 것이 축복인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의 관점과 눈은 저기 있는 사람들에게 있는 것이 아니고 여러분에게 있어요. 비록 내가 부족한 것이 많을지라도 반드시 하나님은 여러분 통하여 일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 사실이 오늘 말씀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 이삭에게 문제가 생겼어요. 어떤 문제냐? 결혼을 했어요. 이삭이. 알다시피 리브가를 얻어서 결혼을 했단 말입니다. 이 리브가가 아이를 못 낳아요. 아이를 못 낳아요. 이때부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이 문제는 심각한 문제예요. 왜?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려면 내가 아들을 낳아야 되는 거예요. 근데 아들을 못 낳아요. 이 문제가 심각해졌어요. 그런데 이삭은 이 문제를 해결합니다. 오늘 제가 하고 싶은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이에요. 도대체 이 말씀을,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하느냐? 그것이 이제 25장 19절부터 21절까지 이 이삭이 문제를 해결하는 과정이 나오는 거예요. 한번 읽어봅시다. 우리 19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시작. 아브라함의 아들 이삭의 족보는 이러하니라. 아브라함이 이삭을 낳았고 이삭은 40세에 리브가를 맞이하여 아내를 삼았으니 리브가는 밧단 아람의 아람 족속 중 브두엘의 딸이요 아람 족속 중 라반의 누이였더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라. 우리가 간단하게 나와 있지만 리브가가 결국 임신을 했다는 거 아닙니까? 근데 어떻게 임신을 했냐면 21절에 보면 그가 리브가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즉 기도하매 임신을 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이삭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40세에 결혼을 해요. 그런데 이때 아들을 낳은 나이가 몇 살이면 60세에 아들을 낳아요. 20년 동안 아들이 없었던 거예요. 그 20년 동안 얼마나 고민됐겠습니까? 왜냐하면 이게 더 큰 문제. 물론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도 아이를 못 낳았어요. 90세 아이를 낳았죠. 그런데 이거보다 더 심각한 문제예요. 왜냐하면 사라는 어차피 아이를 못 낳아요. 경수가 끊어졌기 때문에 애를 못 낳아요. 그러니까 스스로 자포자기한 상태에서 애를 낳은 거고. 근데 리브가는 젊은 여자예요. 젊은 여자인데 애를 못 낳으니까 더 심각한 거 아니겠습니까? 더 고민되지 않겠어요? 근데 그 문제가 해결됐어요. 또 하나 문제가 있는데, 만약에 리브가가 아이를 못 낳으면 하나님의 언약은 이루어지지 않아요. 또 하나, 그 언약 백성 중에 누가 태어납니까? 예수님이 태어나야 되는 거예요. 메시아가. 그런데 그 메시아가 태어날 수도 없는 거예요. 이 문제는 굉장히 심각한 문제라는 거예요. 이미 창세기 12장, 15장, 17장, 22장에서 네 번이나 약속했어요. 내가 아들 줄게, 아들 줄게 네 번이나 약속했어요. 근데 그 약속이 이루어지지 않은 거예요. 몇 년 동안? 20년 동안. 그 얼마나 심각했겠습니까?
그리고요, 이삭이 리브가와 결혼을 하는데 자기 마음대로 결혼하는 것도 아니에요. 기도하고 기도하고 기도해서 순종하는 마음으로 결혼까지 한 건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문제가 발생되었으니 얼마나 심각하겠어요. 우리 깨달아야 돼요. 뭐냐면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도 믿음을 갖고 살아도 문제는 있어요. 언제나 내가 예수를 믿으면 모든 문제가 없을 것이다. 그건 큰 착각이에요. 문제는 있어요. 예를 들어 볼까요? 아브라함도 하나님 말씀을 따라 갈대아 우르를 떠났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신 땅에 거했습니다. 어떤 일이 벌어집니까? 가뭄이 생겼어요. 그 애굽으로 내려가 또 큰 일을 벌어지잖아요. 아브라함뿐만이 아니에요. 모세도 마찬가지예요. 모세가 출애굽을 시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나왔는데 누가 따라와요? 바로의 군대가 따라와요. 아울러 이스라엘 사람들마저도 모세를 원망해요. 이런 문제가 발생되어지는 거예요. 엘리야도 마찬가지예요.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 850대 1의 전투를 벌였어요. 이겼어요. 근데 누가 이세벨이 자기를 죽이려고 쫓아다니잖아요. 다윗도 마찬가지예요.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았어요. 누가 죽이려고 쫓아다녀요? 사울이 쫓아다녀요. 바울은 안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언약을 따라 선교하러 갔는데 어떤 걸 만나요? 유라굴로라고 하는 큰 태풍을 만나서 죽을 뻔했어요. 그리고 죽기 일보 직전까지 매도 맞고요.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중요한 건 순종하며 믿음을 갖고 사는데 문제가 없는 게 아니라 문제는 있는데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께서 나를 훈련시키기 위함이라는 걸 알아야 돼요. 그 문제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요. 할렐루야. 그러므로 문제를 볼 때에 두려워하거나 절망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 가운데 축복이 있음을 알고 잘 이기는 것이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사람들에게 주는 하나님의 축복이라는 거예요. 즉 이삭에게도 이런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삭과 리브가가 볼 때는 이 문제는 큰 모순입니다. 왜냐하면 아버지를 통하여 늘 약속받았던 것이 너를 통하여 큰 일을 벌이실 거야 하나님께서 했는데 아들을 못 낳아요. 약속은 있는데 아들을 못 낳아요. 이건 모순이에요. 하나님의 언약과 나의 삶은 현실은 모순이에요. 이러한 고민을 저와 여러분도 하고 있다는 거예요. 사실은. 분명히 하나님이 내게 약속한 게 있는데 이루어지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아요. 속상할 때가 얼마나 많아요. 그것이 모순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보십시오. 성경을 보면 더 큰 모순이 나와요. 창세기 24장 60절입니다. 한번 읽어볼게요. 이거는 리브가의 그 부모님들이 리브가 결혼할 때 축복한 겁니다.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리브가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우리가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지어다.
네 씨로 그 원수의 성문을 너는 천만인의 어머니가 될 거래요. 천만인이 뭡니까? 하나도 못 낳고 있는데 지금. 이게 뭔 축복이에요? 모순이잖아요, 완전히. 아니 기도하는 사람들이 이렇게 축복함에도 불구하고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런데 이삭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이 모순 가운데 포기하지 아니하고 이삭은 이 문제를 해결해 나가요. 자, 해결 방법이 뭔지 아십니까? 그 21절입니다. 아까 읽었던 것처럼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라. 간구했다. 기도했다는 거예요. 이건 다른 말로 말하면 아버지 아브라함의 방법을 취하지 않았다 이거예요. 아버지 아브라함의 방법이 뭔지 아세요? 인위적인 방법이에요. 뭡니까? 자기 종 하갈을 취하여 아들을 대신 낳았잖아요. 그게 이스마엘이잖아요. 그것은 인위적인 방법이에요. 아브라함이 알았어요. 야, 이건 큰 실수를 했구나. 그래서 자기 아들 이삭을 붙잡아두고 늘 말했을 거예요. 너는 그렇게 하면 안 된다. 너는 하나님께 기도해야 된다. 네 마음대로 네 뜻대로 행하면 큰 실수가 될 거야 라고 아버지는 늘 이삭에게 얘기했을 거예요. 여러분, 신앙교육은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자녀를 놓고 그렇게 훈련하고 기도하지 않으면 내 자녀도 똑바른 신앙생활을 못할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항상 먼저 된 자로서 나중 된 자에게 이런 훈련을 잘 시켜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삭은요, 아버지의 취한 방법을 취하지 않고 기도하기 시작해요. 몇 년 동안? 20년 동안 기도해요. 그런데 사실 이삭은 기도하기가 쉬워요. 왜? 이미 약속했잖아요. 하나님께 네 번이나. 야, 아들 줄게, 민족 줄게 약속했잖아요. 그 약속 붙들고 기도하면 돼요. 문제는 저와 여러분들은 그 약속이 없는 게 문제예요. 그 약속이 없으니까 기도를 못해 우리는. 그래도 자신도 없어요. 하나님이 여기에 있는 여러분들에게 나타나셔갖고 내가 너의 큰 민족을 주겠다, 큰 돈벌이를 주겠다, 뭐 기타 등등 약속한 게 없잖아요, 우리에게. 그래서 우리는 붙들고 기도할 제목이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경을 주신 거예요. 성경은 뭔 줄 아세요? 특별 계시가 아니라 우리에게는 일반적인 언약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특별한 사람에게 주신 언약이 아니라 모든 사람에게 주신 언약이 성경이에요. 그 예전에 그 부흥사 목사님께서 하신 말씀 가운데 기억나는 게 천국에 전화번호가 있대요. 천국 전화번호가 있는데 77국에 333번이래요. 여러분 저 오해하시면 안 돼요. 천국은 전화가 없죠, 물론. 근데 그렇게 외우기 쉽게 설명한 게 있어요. 왠지 아세요? 자, 77국은 마태복음 7장 7절이에요. 한번 읽어보도록. 시작. 구하라, 그러면 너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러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에게 열릴 것이니. 아멘. 이것이 일반적인 모든 사람이 주신 언약입니다. 뭐라고 말씀하셨어요? 구하라, 그리하면 주실 것이요. 찾으라, 찾을 것이요. 문을 두드려라, 그러면 열릴 것이니. 아멘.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일반적인 언약입니다. 그럼 이 약속 붙들고 기도하라 이거예요. 그럼 반드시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또 하나의 약속을 주셨어요. 예레미야 33장 3절에 이게 77국의 330번입니다. 읽어볼게요. 시작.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clears throat> 내게 구하리라. 아멘. 내게 부르짖으라, 기도해라. 그러면 내가 너에게 응답하겠노라. 아멘. 이것이 우리에게 주신 언약이다. 그러므로 우리는 기도해야 돼요. 이삭처럼 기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세상에 문제 없는 사람이 어디 있어요? 다 있어요. 문제 가운데 우리는 기도하면 해결될 걸 믿고 살아가는 것이 우리의 진정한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기도해야 된다는 거예요. 또 하나 기도해야 될 이유가 있어요. 또 우리에게 언약 주신 게 있어요. 누가복음 1장 37절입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하심이 없느니라. 이게 무슨 말이냐? 그 마리아가 처녀였어요. 처녀. 가브리엘이 나타나서 뭐라고 말하냐면 너가 아들을 낳을 것이야. 무슨 말이에요? 저는 남편이 없어요. 아니야. 너는 하나님의 성령으로 잉태되어 아들을 낳을 것이야. 하고 말한 게 이거야. 하나님의 모든 말씀은 능하지 못함이 없느니라. 아멘. 처녀가 아들을 낳는 것도 가능하다. 하나님 역사하시면. 그러므로 믿어라 이 말이야. 하나님은 두 번째로 뭐냐? 나는 능력이 없어도 그분은 못하는 능력이 없어요. 그걸 믿고 기도하는 게 중요한 줄로 믿습니다. 세 번째, 기도하는 사람의 자세가 있어요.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시편 145편 19절을 보십시오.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그는 자기를 경외하는 자들의 소원을 이루시며 또 그들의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시리로다.
부르짖음을 들으사 구원하실 것인데 조건이 있어요. 뭐냐면 그들의 소원을 이루신대요. 다른 말로 말하면 기도하는 사람은 마음에 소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소원이 없으면 이루어질 수가 없는 거예요. 저에게도 소원이 있어요. 비록 작은 교회 목사이지만, 우리가 작은 공동체이지만 꿈은 커요. 어떤 꿈이냐면 교회가 많이 부흥해서 정말로 온 세계에 교회가 필요한 곳에 우리 교회가 교회를 세워주는 것, 그것이 제 꿈이거든요. 이 소원이 있어요. 만약 하나님께서 저에게 나타나서 야, 너의 꿈이 뭐냐, 내가 이루어줄게 하신다면 저는 이 소원을 지금 바로 말할 거예요. 여러분, 그러므로 소원이 있어야지 하나님께 말하는 거예요. 왜냐? 소경된 자에게 예수님이 나타나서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야, 내가 너에게 무엇을 하길 원하느냐 물어봤어요. 그때 뭐라고 말합니까? 제가 보기를 원합니다. 소원을 얘기했어요. 그때 뭐라고 해요? 야, 네 믿음대로 될 거야 그랬지 않습니까? 기도는 그러므로 소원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의 소원이 무엇입니까? 그 소원을 주님께 아뢰십시오. 그것이 기도인 줄로 믿습니다. 그럴 때 응답하신다는 거예요. 자, 그리고 아까 본문 25장 21절을 한 번 더 보면 그가 이삭이 기도했다고 써있잖아요. 다시 한번 읽어볼게요. 본문 21절입니다. 시작. 이삭이 그의 아내가 임신하지 못함으로 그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매 여호와께서 그의 간구를 들으셨으므로 그의 아내 리브가가 임신하였더라. 간구함에 우리가 생각할 때 그냥 기도했구나, 프레이, 기도했구나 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이거는 다른 단어로 썼더라고요. NIV라고 하는 성경을 보면 뭐라고 썼냐면 entreat라는 단어를 썼어요. 무슨 말이냐? 더 강력히 요구하는 거예요. 그냥 간절하게 얘기하는 게 아니라 더 강력하게 요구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삭은 20년 동안 하나님께 기도를 하는데, 내게 아들을 달라고 20년 동안 기도를 하는데 그냥 졸린 상태로 기도하는 게 아니라 아주 강력하게 기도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기도할 땐 이렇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야 응답이 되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25장 26절에 드디어 그가 아들을 낳아요. 60세, 맨 마지막에 60세였더라. 그가 쌍둥이를 낳아요. 60세에. 20년 동안에. 여러분, 20년 동안 기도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제가 저희 아버님이 예수님을 떠난 지가 오래돼서 아버님 놓고 제가 기도를 한 적이 있어요. 제가 6년 동안 기도했어요. 6년 동안 일부러 집에 들어가서 밤에 학교 갔다 와서 문 열어놓고 1시간 동안 아버지를 기도했거든요. 일부러 큰 소리로 아버지 성함 불러가며. 아마 들으셨을 거예요. 아마 큰 소리 막 불렀어요. 6년을 기도하니까 지치더라고요. 지쳐서 더 이제 기도할 수가 없어요 라고 했을 때 그 다음 주에 하나님이 아버님 보내주셔서 교회를 다니게 되셨는데 6년 기도했을 때도 지쳤어요. 제가. 20년 기도하는 건 어마어마한 거예요. 어마어마한 거예요. 이건. 이삭이 얼마나 믿음이 좋았는지를 우리는 분명히 알 수가 있는 거예요. 매튜 헨리라고 하는 유명한 주석가가 있거든요. 그분이 뭐라고 말했냐면 오랜 인내 후에 하나님의 긍휼을 만나면 더욱 반가운 법이다 이 말했어요. 내가 인내하며 인내하며 기도하면 그 응답은 더욱더 더욱더 기쁨이다 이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딱 하나예요. 뭐냐면 믿음이 있느냐, 기도하느냐, 그러면 이루어질 때까지 기도해라. 기도는 유효기간이 없어요, 여러분. 할렐루야. 끝까지 하는 거예요. 끝까지. 내 삶이 끝나는 날까지 기도하는 거예요. 왜냐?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지니까. 그걸 믿고 나가시기 바랍니다. 비록 내가 원하는 시기에 안 이루어진다고 할지라도 반드시 그때에 맞춰서 하나님이 이루어 주십니다. 그것이 기도예요. 우리 오늘 말씀을 통하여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이삭처럼 문제를 만나거든 하나님께 인내하며 기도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드립니다.